여호수아 21장 20절 말씀부터 45절까지 말씀을 받겠습니다. 여호수아 21장 20절부터 마지막 45절까지. 레위 사람인 그핫 자손 중에 남은 자들의 가족들 곧 그핫 자손에게는 제비 뽑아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그 성읍들을 주었으니
곧 살인자의 도피성 에브라임 산지 세겜과 그 목초지요 또 베셀과 그 목초지와
깁사임과 그 목초지와 벧호론과 그 목초지이니 네 성읍이요
또 단 지파 중에서 준 것은 벨드게와 그 목초지와 기브돈과 그 목초지와
아얄론과 그 목초지와 가드림몬과 그 목초지이니 네 성읍이요
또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준 것은 다낙과 그 목초지와 그와 아들과 그 목초지니 두 성읍이라.
그핫 자손의 남은 가족들을 위한 성읍들은 모두 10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레위 가족에게 자손에게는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살인자의 도피성 바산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또 고엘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두 성읍이요.
잇사갈 지파 중에서는 기시온과 그 목초지와 다브랏과 그 목초지와
다빌과 그 목초지와 엔간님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네 성읍이요.
아셀 지파 중에서는 미살과 그 목초지와 압돈과 그 목초지와
헬밧과 그 목초지와 르홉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네 성읍이요.
납달리 지파 중에서는 살인자의 도피성 갈릴리 게데스와 그 목초지를 주었고 또 함못돌과 그 목초지와 가르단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세 성읍이라.
게르손 사람이 그 땅 들어간 성읍은 모두 13성읍과 그 목초지였더라.
그 남은 레위 사람 므라리 자손의 가족들에게 준 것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욕느암과 그 목초지와 가르다와 그 목초지와
딤나와 그 목초지와 나할랄과 그 목초지니 네 성읍이요.
루벤 지파 중에서 준 것은 베셀과 그 목초지와 야하스와 그 목초지와
헤브론과 그 목초지와 다브랏과 그 목초지니 네 성읍이요.
갓 지파 중에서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길르앗 라못과 그 목초지요 또 마하나임과 그 목초지와
헤스본과 그 목초지와 야셀과 그 목초지니 모두 네 성읍이라.
이는 레위 가족의 남은 자 곧 므라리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이니 그들이 제비 뽑아 얻은 성읍이 12성읍이었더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 중에서 받은 성읍은 모두 마하나임과 그 목초지요 또 그 목초지더라.
이 각 성읍의 주위에 목초지가 있었고 모든 성읍이 다 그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모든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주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아멘. 자, 이제 오늘 말씀은 우리 레위 지파에게 거주할 성읍 목초지를 분배해 준 내용, 그 내용을 기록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고자 하셨던, 약속하셨던 모든 가나안 땅 분배가 완료되었음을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자, 맨 마지막 말씀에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45절 다시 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아멘. 자, 43절도 그래요. 다시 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다. 예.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온 땅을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다. 예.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의 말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반드시 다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이 너무너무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 나중에 세상을 떠나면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품에 천국에 가서 영생복락을 누릴 것을 어떻게 믿어요? 우리 천국 안 봤잖아요. 근데 그거 어떻게 믿을 수 있어요? 예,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해오신 역사를 보면 믿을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어쩌다가 역사에 짠 등장하신 분이 아니잖아요. 때가 참에 오셨다 그랬고 이미 창세기서부터 계속 예언되어 있으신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분명한 사실이거든요.
예수님이 오시기 수천 년 전서부터 예언되어 있던 분이 때가 참에 이 땅에 오신 것. 그러니까 수천 년이 지나도 수백 년이 지나도 하나님은 하신 약속을 잊어버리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때로 약속해놓고 잊어버리기도 하고 뭐 사정상 못 지키겠다 그러기도 하고 뭐 그렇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그런 분이 아니시다. 어떻게 하면서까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냐? 하나님의 독생하신 외아들을 십자가에 내어 죽이시면서까지 우리 구원의 약속을 지키신 분이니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다라는 사실을 너무너무 이게 분명하게 볼 수 있기 때문에 과거에 이루어진 약속을 근거로 해서 앞으로 이루어질 약속도 하나님이 반드시 지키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길 바라고, 여러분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줄로 믿고 말씀에 순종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말씀 붙들고 기도해야 돼요. 우리 이제 엊그제 우리 박우영 집사님 하나님 품으로 보내드렸습니다마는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러잖아요. 아유, 죽으면 끝이지 뭐가 지옥이 있고 천국이 있느냐. 세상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천국과 지옥을 믿지 않아요. 예. 영생한다고? 그걸 어떻게 믿어? 근데 여러분, 우리는 뭐예요? 우리는 믿잖아요. 예. 믿습니까? 예. 확실히 믿습니다. 저도 확실히 믿어요. 예. 예. 어떻게 믿어요? 예. 하나님이 하신 약속, 하나님이 살아계시니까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해오신 약속들, 그것을 이루어 주시는 것들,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죠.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고자 약속하셨던 땅을 수천 년이 지나도 잊어버리지 않고 다 이루셨다는 사실이 성경에 그대로 기록됐다는 얘기는 이스라엘 역사에 새겨져 있다는 얘기거든요. 예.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그냥 생겨난 나라가 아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역사로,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로 세워진 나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천국이 얼마나 좋은 나라예요? 요한계시록 21장에 보니까 그곳은 누가 함께 계신 곳이다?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모든 구원받은 성도들의 눈물을 씻어주시고 더 이상 아픈 것이나 상한 것이나 다시 고통받는 것, 죽는 것이 없는, 사망이 없는 그곳이 바로 영원한 천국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영원한 그 천국의 땅을 허락해 주시겠다, 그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때로 힘들고 어렵게 산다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예수님 안에서 영원한 천국의 땅이 약속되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아름다운 나라를 사모하면서 천국 소망 가지고 그렇게 신실하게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잘 섬겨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이제 이스라엘에게 땅 분배 마치면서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의 능력으로 얻은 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라는 사실을 아주 강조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43절부터 45절까지 여호와께서라는 단어가 몇 번 나오나 한번 보세요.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고 하신 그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아멘. 몇 번 나옵니까? 네 번 나오죠. 네 번. 그죠? 자, 43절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 그것을 정복하고 거기 살게 된 이유는 뭐라고요? 예, 하나님이 그들에게 그렇게 땅을 약속을 지키고 주셨기 때문이다. 44절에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다. 예, 평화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신 것도 누구다? 하나님이다. 그들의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다 그랬어요. 이유는 뭐라고요? 이는 여호와께서 원수들을 그들에게 넘겨주셨기 때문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이루어진 일이다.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가나안 땅은 비어있는 땅이 아니라 그랬어요. 이미 철기 문화를 받아들여 가지고 아주 신식 무기로 무장하고 요새가 엄청났고 거인 아낙 족속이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능력으로는 절대로 정복할 수 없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430년 노예 생활했던 사람이에요. 거기서 구원받아 나온 사람들이고 정말 오합지졸입니다. 오합지졸. 군사훈련을 받은 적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거인 족속과 맞서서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한다고요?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
그래서 그런 이스라엘 백성, 능력 없는 이스라엘 백성이 젖과 꿀이 흐르는 이 땅을 아낙 자손들을 정복하고 차지하게 된 것은 이유는 단 한 가지였다. 그들의 능력으로 한 게 아니고 누가 함께 하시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누가 도와주시니? 하나님이 도와주시니 차지하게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축복의 땅에 들어간 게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능력과는 별로 상관이 없었어요. 애초부터 그들의 능력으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누구의 축복으로? 하나님의 축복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들어가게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앞날의 축복의 삶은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고 애쓰고 힘쓰고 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 힘과 능력으로 열심히 노력하고 공부하고 해서 사업하고 해서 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 싶어 하시는 그런 축복의 땅은 우리 능력으로 들어갈 수 없는 땅이라는 거예요. 누가 도와주셔야만 들어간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들어간다. 그래서 민수기에 보면, 민수기는 1장부터 10장까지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준비를 하는 그런 내용이 1장부터 민수기 10장까지 쭉 있어요. 거기 보면 준비한 게 딱 두 가지입니다. 뭐 군사훈련했다 이런 얘기 별로 없어요. 두 가지 했는데 하나는 뭐냐면 인구조사하고, 그 다음에 우두머리 뽑아라. 니들을 이끌고 나갈 우두머리 뽑아라. 리더 뽑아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하면 철저하게 자신들 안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도록 하기 위해서 진을 정결케 한 것. 그 두 가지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안에 기뻐 역사하시도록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라고요? 우리 안을 정결케 하는 것이다. 거룩케 하는 것이다. 죄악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역사하시지 않는다. 정결한 곳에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안에서 기뻐하심으로 역사하시고 축복하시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 안에 죄를 제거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도록 정결하게 우리의 모든 것들을 준비하는 것이 필요한 줄로 믿고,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회개하지 못한 죄 있다면 다 회개할 수 있게 되기 바라고, 언제나 하나님 앞에 정결함으로 거룩함으로 정직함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준비한 게 두 가지가 있다면, 하나는 뭐냐 하면 자신들이 스스로 정결케, 자기 스스로를 깨끗하게 한 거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것이다. 그래서 그 여호수아 1장 8절에 여호수아 가나안 땅 정복의 핵심 말씀이 있잖아요. 예, 너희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게 하지 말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고 네가 형통하리라. 하나님 말씀에 다 순종하라. 취사 선택하지 말고, 예, 이거 이대로 했다가 망하는 거 아니야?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다 이게 생명의 말씀이고 복된 말씀인 줄 믿고 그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들로 역사하신다. 요단강의 기적이, 여리고성의 기적이 나타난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에 나타난 기적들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그대로 경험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여러분 그대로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저는 정말 그런 간증할 수 있어요. 야, 정말로 이 성경에 나오는 기적들이 그냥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가 아니구나. 옛날 이야기가 아니구나. 저는 제 인생 속에서 이런 기적의 역사들이 그대로 일어나는 것들을 그대로 경험하고 살아왔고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교회에 와서도 경험한 것들이 많아요. 여러분, 성경에 계신 하나님이 오늘 나의 하나님이요, 성경에서 역사하신 것들이 하나님이 내 인생 속에서 역사하시는 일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인생 안에서도 넘어갈 수 없는 요단강도 넘어가게 하시고, 무너질 수 없는 여리고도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우리를 축복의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결할 때 이런 역사를 체험했고, 순종할 때 이런 기적의 역사를 체험했다. 만일 내 삶에 어떤 하나님의 그런 축복의 역사가 전혀 나타나지 않는다. 여러분, 두 가지를 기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은 죄가 있는가? 하나님 앞에 여전히 죄짓고 살고 있지는 않는가? 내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순종하지 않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가? 정결한 삶을 살았던 요셉의 삶에 역사하셨고요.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순종한 여호수아를 통해 놀라운 역사를 이루셨다는 것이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모든 죄를 회개하고 정결함을 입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함을 입는 복된 아침 될 수 있게 되기 바라고, 또 한 주간 여호수아처럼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에 순종하여 삶으로 하나님이 준비하신 축복의 땅에 들어가는 놀라운 승리의 역사, 축복의 역사를 경험하는 그런 복된 한 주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